함께 우리 신앙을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 장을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이백 장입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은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 이 절입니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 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전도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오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전도서 사 장 십삼 절로 오 장 구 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전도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오 장 구 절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가난하여도 지혜로운 젊은이가 늙고 둔하여 경고를 더 받을 줄 모르는 왕보다 나으니 그는 자기의 나라에서 가난하게 태어났을지라도 감옥에서 나와 왕이 되었음이니라. 내가 본즉 해 아래에서 다니는 인생들이 왕의 다음 자리에 있다가 왕을 대신하여 일어난 젊은이와 함께 있고 그의 치리를 받는 모든 백성들이 무수하였을지라도 후에 오는 자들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에 네 밭을 삼갈지어다. 가까이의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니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한 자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아라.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 네 입으로 네 육체가 범죄하게 하지 말라. 사자 앞에서 네가 서원한 것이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어찌 하나님께서 네 목소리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네 손으로 한 것을 멸하시게 하랴. 꿈이 많으면 헛된 일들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도 그러하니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너는 어느 지방에서든지 빈민을 학대하는 것과 정의와 공의를 짓밟는 것을 볼지라도 그것을 이상히 여기지 말라. 높은 자는 더 높은 자가 감찰하고 또 그들보다 더 높은 자들도 있음이니라. 땅의 소산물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있나니 왕도 밭의 소산을 받느니라. 아멘. 오늘 전도서 기자는 먼저 정치 권력의 허무함을 이야기합니다. 늙고 둔한 왕이 있었는데 그 왕을 이어서 젊은 새로운 왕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젊은 왕도 다가오는 세대에는 환영을 받지 못한다. 그런 의미인 거죠. 한때는 사람들에게 환호를 받고 칭찬을 받고 칭송을 받았지만 그러나 그 다음 세대에는 그가 환영을 받지 못한다. 십사 절로 십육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는 자기의 나라에서 가난하게 태어났을지라도 감옥에서 나와 왕이 되었음이니라. 내가 본즉 해 아래에서 다니는 인생들이 왕의 다음 자리에 있다가 왕을 대신하여 일어난 젊은이와 함께 있고 그의 치리를 받는 모든 백성들이 무수하였을지라도 후에 오는 자들은 그를 기뻐하지 아니하리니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이런 일들을 통해서 사람들 사이의 명예 역시 잠깐임을 알게 됩니다. 권력의 무상이라고 할까요? 한때 그렇게 왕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을 다스리시, 다스리는 그런 힘과 명예와 권력을 가졌지만 그러나 그것도 지나고 나면 다 끝이다라는 그런 의미인 것이겠죠. 권력과 명예의 속성이 그와 같은 것입니다. 잠시 잠깐일 뿐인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열심히 그것을 위해 달려갑니다. 이것이 인생의 허무라는 겁니다. 다 알면서도 그것이 잠깐 지나면 그것으로 끝인 것을 다 알면서도 사람들이 열심히 명예와 권력을 얻기 위해 달려가는 것이 바로 인생의 허무다라고 오늘 전도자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갈 때 네 발을 삼가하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는 이어서 이렇게 말을 하죠. 가까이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낫다. 오 장 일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 네 발을 삼갈지어다. 가까이하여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한 자들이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나으니 그들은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함이니라. 어떤 의미일까요? 말씀을 듣는 게 제물 드리는 것보다 낫다. 하나님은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을 찾으시는 것이지 예배의 행위를 찾으시는 게 아니라는 그런 의미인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일 줄 아는 사람을 찾으시는 것이지 사람들이 와서 이곳에서 아무 의미 없이 그냥 무의미하게 하나님께 앉아있는 그 모든 반복되는 행위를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그래서 말을 줄이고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부로 입을 열지 말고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이 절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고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냐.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니라. 그런데 우리는 거꾸로 하죠. 하나님 앞에 많은 말을 하고 귀는 닫습니다. 열심히 기도하지만 도무지 들으려 하지는 않죠. 다만 내 기도와 간구를 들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그건 신앙이 아니죠. 하나님을 이용하는 일이지 신앙이 아닌 것입니다. 바른 신앙이요, 들을 줄 아는 겁니다. 열심히 우리 입을 열어서 하나님 앞에 아뢰고 구하고 또 아뢰는 것, 그게 신앙이 아니라 귀를 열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줄 아는 것이 그게 신앙인 것입니다. 물론 말하지 말라는 게 아니죠. 우리의 구할 것을 아뢰는 건 맞습니다. 그러나 귀도 열어서 하나님 말씀을 들을 줄 알아야 그게 온전한 신앙인 것이고 올바른 신앙인 것입니다.
귀는 닫고 입만 여는 신앙이어서는 안 되고 오히려 입을 닫고 귀를 더 넓게 여는 신앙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어지는 구절에서도 여러분, 지키지도 못할 약속을 남발하지 말라 이렇게 말합니다. 지키지도 못할 약속을 남발하지 말라. 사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네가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게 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매한 자들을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서원한 것을 갚으라. 즉흥적인 마음, 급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지키지도 못할 약속을 남발하는 우매한 사람이 되지 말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 절과 육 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나으니 네 입으로 내 육체가 범죄하게 하지 말라. 사자 앞에서 네가 서원한 것 실수라고 말하지 말라. 어찌 하나님께서 네 목소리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네 손으로 한 것을 멸하시게 하랴. 서원은요, 하나님께 축복을 받기 위한 기도의 하나의 형태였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내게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어떤 기도의 한 형태이기도 했고요. 감사에 대한 자발적인 표현이기도 하고 충성에 대한 약속이기도 합니다. 감사해서 충성을 약속하며 드렸던 것이 서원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나 사물을 드리겠다고 하거나 아니면 나실인처럼 이것저것 하지 않겠다고 하나님 앞에 약속하는 겁니다. 그게 서원이죠. 기쁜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내가 이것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이런 것은 하지 않겠습니다라고 약속하는 것이 서원입니다. 그런데 이건 구약에 있어서 아주 흔히 시행되었던 일입니다. 그런데 본절에서는요, 이러한 서원 지키기를 지체하는 걸 경고하고 있어요. 차라리 하지 않는 게 낫다는 겁니다. 서원을 하지 않는 게 낫다. 그렇게 지키지 않을 바에는, 서원한 것을 지키는 것을 더디할 바에는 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낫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한 약속을 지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약속한 바를 지키지 않으려 하거나 지체하는 것이 왜 그와 같은 결과를 초래하는가 라고 하는 것은 그 자체가 하나님을 소홀히 여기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치 사람들과의 약속처럼 여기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향한 약속은 그렇게 지켜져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서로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이야기해놓고 지키지 않는 그런 약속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질적으로 다른 분이시기 때문에 경솔히 말하지 말고 그리고 지키지 않을 약속은 하지 말라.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그 모든 자체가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는 게 되는 겁니다.
아마 우리가 여러분 이렇게 서원을 하고 하는 이와 같은 일들이 우리에겐 그렇게 익숙한 일은 아닐 겁니다. 그러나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용서하신다는 게 우리가 하나님을 우습게 여겨도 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우리 착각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이 우리가 아무, 하나님을 아무렇게나 여기거나 아무렇게나 행동해도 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그것이야말로 착각이죠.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칠 절의 말씀을 함께 읽습니다. 꿈이 많으면 헛된 일들이 많아지고 말이 많아도 그러한 오직 너는 하나님을 경외할지니라. 이게 결론입니다. 서원에 관한 마지막 결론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라. 서원한 것 지키지 않는 것, 서원한 것을 더디 여기는 것, 그게 뭐라고요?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일이기 때문에 그것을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는 것과 우리를 용서하신다는 것과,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거나 소홀히 여기는 모든 일들은요, 그건 잘못입니다. 하나님은 경외해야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말씀은 하나님을 소중히 여기고 무겁게 여길 줄 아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하나님을 무시하거나 가볍게 여기는 것이야말로 우매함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분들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런 말씀을 기억하시죠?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키 어렵다는 말씀을 기억하실 겁니다. 삼 절에 비슷한 말씀이 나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걱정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한 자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그렇죠. 많은 말을 하면 우매한 자의 소리가 나타난다. 많은 말을 하려 하기보다는요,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하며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경우에 합당한 말은 아로새긴 은쟁반의 금사과라고 이야기했죠. 많은 말이 우리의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낸다고 생각하지만 그것도 착각입니다. 오히려 많은 말은 우리 자신의 우매함을 드러낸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게 성경의 가르침이에요. 많이 말한다고 그 사람의 존재감이 드러난다고요? 아니요. 어리석음이 드러날 뿐이다. 말을 절제할 줄 알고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할 줄 아는 사람이 지혜자다. 많은 말을 하는 사람이 지혜자가 아니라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할 줄 아는 사람, 말에 절제를 할 줄 아는 사람이 지혜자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말을 할 때도 생각을 하고 말을 해야 되는 겁니다. 이런 생각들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어떤 말을 할 것인가, 그리고 얼마나 말을 할 것인가. 그런 것까지 다 생각을 하고 말씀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내가 어떤 말을 할까? 얼마나 많은 말을 할까?
그래서 우리 말이 늘 경호에 합당하고 절제하는 말이 되어서 오늘 성경에 말씀하는 지혜자로서 우리가 살아가는 은혜가 우리 모든 분들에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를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입술을 열어 하나님 앞에 열심히 아뢰지만 우리의 귀를 닫는 신앙은 되지 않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히려 적게 말하고 우리의 귀를 열어 하나님 말씀을 경청할 줄 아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을 이용하는 신앙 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중요하게 여기고 하나님 말씀을 무겁게 여길 줄 아는 그런 신앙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의 소원을 이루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가 소리소리 외쳐 부르짖지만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는 것들은 귀를 닫고 하나도 듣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모습은 버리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에게 들려지는 하나님 말씀을 가슴에 품고 소중히 여기고 무겁게 여기는 마음, 그 믿음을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착각하지 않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용서의 하나님이시라는 우리에게 주신 이 놀라운 은혜와 은혜의 말씀 아래 우리가 혹시라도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거나 소홀히 여기는 일은 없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저 하늘에서 이 땅을 바라보고 계시는 하나님, 온 세상의 주관자가 되시는 하나님, 그리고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경외하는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그 하나님께 우리가 어떻게 해도 하나님이 우리를 그냥 놓아두실 거라고, 우리에게는 아무 문제가 없을 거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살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하나님을 소중히 여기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과 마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입술을 하나님 주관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말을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셔서 우리 입술을 절제할 줄 알게 하여 주옵시고 경호에 합당한 말을 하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많은 말을 하는 것이 어리석음을 드러낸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가슴에 잘 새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많은 말이 우리의 존재감을 드러내거나 우리의 지혜로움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어리석음을 드러낸다고 말씀하셨사오니 우리의 말에 절제가 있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말에 경우에 합당한 말을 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성도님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태풍이 지나고 난 자리에 많은 사람들이 또 하나님 낙심하고 또 슬퍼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들을 잃어버려서 때로는 가족을 잃어서 가슴 아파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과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의 손을 잡아 주시옵소서. 다시 일으켜 주옵시고 그들의 눈에 눈물을 닦아주셔서 그들이 그 슬픔을 딛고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니 그들과 함께하여 주옵시고 그들에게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에는 참으로 많은 이단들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수많은 이단들이 사람들을 엉뚱한 곳으로 이끌어갑니다. 사람들을 세뇌하고 자신들이 하나님이라고 가르치고 자신들을 경배하라고 가르치는 수많은 이단들이 이 땅에는 참 많습니다. 주님, 우리가 깨어서 그런 이단들을 경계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거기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시며 하나님, 그와 같은 이단들이 이 땅에서 사라져갈 수 있도록, 소멸되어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그 이단을 바라보며 허무함을 또한 경험합니다. 말도 안 되는 그런 논리와 그런 교리를 가지고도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것을 바라보며 우리가 사람들의 우매함을 바라보게 됩니다. 하나님, 그러나 그들의 그 우매함이 곧 우리의 우매함입니다. 이단에 미혹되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주옵시고 우리 교우들을 지켜주옵시고 우리의 교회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교회를 이단들로부터 지켜주셔서 우리 교회가 든든하게 세워지게 하여 주옵시고 이단의 어떤 공격에도 하나님의 교회가 바르게 서가는 은혜와 축복을 오늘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세계 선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지금도 하나님 세계 곳곳에 흩어져 수고하시는 우리의 선교사님들을 하나님 기억하셔서 어느 곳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이 항상 지켜주셔서 우리 선교사님들의 수고를 통하여 그 땅에 많은 열매가 맺혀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께 돌아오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헌신으로 사랑으로 십자가의 사랑으로 나아갈 때 아버지 하나님 그 땅에 구원의 열매가 맺혀지게 하여 주옵시고 한 영혼 한 영혼 하나님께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일을 위해서 열심히 또한 배우고 있는 우리 장신대 학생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장신대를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셔서 선지동산에서 공부하고 있는 수많은 신학생들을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의 일을 감당하기 위하여 부름받았사오니 충성되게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잘 배우고 익히는 일에 전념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하여 교회들은 돕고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신학생들이 참으로 공부에 전념할 수 있도록, 배우는 일에 그리고 기도하는 일에 전념할 수 있도록 하나님 교회가 돕고 섬기는 일에 앞장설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그들이 잘 배우고 익히는 것이 이후에 교회가 잘 되는 일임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이 일을 위해 함께 기도하며 마음을 품고 간절한 마음으로 협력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교우들을 지키시기 원합니다. 수술을 하신 분도 있고 수술을 앞두고 있는 분도 있고 수술을 또한 하려고 준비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분들과 함께 해주셔서 그 모든 과정을 선하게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그 마음을 담대하게 하여 주옵시고 그 모든 수술의 과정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셔서 잘 되게 하심으로 깨끗하게 고침받고 나음을 입는 은혜와 역사가 그 한 번의 수술을 통하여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을 강건케 해주시기 원합니다. 육신의 건강 허락해 주시고 병드는 분 없게 하여 주옵시고 한 분 한 분 하나님께서 강건하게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가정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성도님들의 가정 가정마다 하나님이 함께해 주셔서 평안의 복으로 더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가정을 아버지 하나님 망가뜨리는 모든 악한 영들은 떠나가게 하여 주옵시고 가정이 하나 되게 하여 주옵시고 부부가 하나 되게 하여 주옵시고 서로 화평하며 사랑함으로 더욱더 견고하게 세워지는 은혜가 우리 교우들의 가정 가정마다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도 모든 것 주님께서 부탁드리오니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각자의 자리에서 계속 기도하시겠습니다.